저예요. 제가 왔어요. Overdrive로 컴백한 아이엠이 왔어요.
창균 오빠, 가지덮밥을 이틀 연속으로 먹은 것 같던데 요즘 가지에 빠지셨나요?
아니요, 그런 건 아닌데요. 그냥 먹기 쉬운 덮밥이라서.
음.
뭐 가지 좋아하세요?
그래요? 저는 가지 좋아해요.
오,
가지덮밥도 전 좋아하는데 사실 좋아하는 분들 그렇게 흔하진 않은 메뉴인데 그죠?
맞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가 굉장히 억울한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해요.
아, 어떤 것 때문이죠?
뭔가 이제 한국에서 유독 조금 억울한 누명을 씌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아, 맛보지도 않고 좀 편견을 가진 분들도 있으니까.
그니까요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아이엠의 새 앨범 Overdrive가 공개됐습니다. 너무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들으시는 분들도 다 느끼시겠지만 너무 또 타이틀곡을 들은 멤버들의 반응은 어땠나요? 멤버들 성대모사로 반응들 좀 알려주세요 해주셨어요.
오, 야, 좋다. 막, 야, 되게 잘 나온대?
어, 어 좋다.
막 그러고 막 그랬어요.
그래요?
네네.
방금 그 성대모사는 누군가요?
셔누. 네.
셔누님께서 와, 되게 좋다.
오, 야, 좋다.
<laughs> 향에 민감한 우리 창균 오빠, Overdrive와 어울리는 향기가 있나요?
<laughs> 네, 그랬어요. <clears throat>
우리도 그 향 뿌리고 이 노래 들을래요.
Overdrive랑 어울리는 향.
오, 오드라이브 이렇게 있는 거예요?
아. <laughs>
오드라이브. 오드라이브랑 어울리는 향 뭐예요? <laughs>
네, Overdrive랑 어울리는 향은요, 살짝 다크하면서 어, 좀 중성적이고 가죽 냄새 나면서 이끼 쪽?
오, 창균 오빠 뮤비 찍으면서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었는지 궁금해요.
퇴근하시는 직장인 분들, 그리고 학생 학원에서 끝나고 나오는 사람들, 딱 그 시간이 좀 겹쳐가지고 제가 좀 또 좀 내향적이잖아요.
네. <laughs> 많이 내향적이시죠?
근데 근데 차에 묵혀 있는데 <laughs> 막 단체로 다
싸 사진 찍고 영상 찍고 뭐 하나 싶으니까 네.
네, 뭐 뭐야, 예,
그런 게 좀 쑥스러웠군요.
조금 쑥스러웠습니다.
아, 그래도 잘 해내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임창균 씨 뮤비에 나온 기어 변속 한 번만 다시 보여줘요. <laughs>
이거 뭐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죠?
물병 잡으시고, 예. 오.
감사해요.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리액션 해주시니까.
<laughs> 특별히 발성을 뚱뚱하게 해서 불렀다는데, 어.
<clears throat> 예, 원래면 이제 Monday morning 이렇게 얘기할 텐데 Monday morning 예, 그쵸.
아, 입을 좀 더 벌리면서 발음을 했군요.
안에 공기를 좀 많이 넣으면서 이렇게 하는.
오, 좋은데요?
<laughs>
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무작정 가본 곳이 새벽 공원이라고요?
네.
어땠나요?
아무도 없고 그럴 때 저 혼자서 눈치 안 보고 이것도 하고 턱걸이 좀 하고 <laughs> 네, 좀 그랬죠.
오. <gasps>
작업 기회가 되다 보면 아무래도 좀 고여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잖아요.
음.
생각에 환기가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그 환기를 위해서 안 해본 걸로 이제 하려고 한 편이에요.
오, 계속 노력을 하시는구나.
네. 저는 술에 취해서 망가지는 제 모습이 싫어요. 아니, 근데 안 망가지거든요. 저는 주사가 없어요. 주사가 없는데 근데 내가 술 때문에 이랬다라는 게 싫어요.
오, 술 기운 때문에 이랬다는 게.
네. 그래서 술을 조금 취한 상태일 때도 저는 최대한 이제 맨정신을 붙잡으려고 노력을 해요.
그렇군요.
귀가도 굉장히 잘합니다.
정신력으로 쓰는 거예요.
뭐 멤버 민혁 씨는 아이엠과 친해지는 방법으로 일단 그냥 내버려 두기를 추천했는데
저희 아이엠은요, 그냥 두세요. 혼자 있을 때 가장 빛나는 아이입니다.
아이엠이 직접 추천하는 방법은 좋아하면 서성일 것이다. 그거는 아이엠 씨가 마음을 먼저 열면 알아서 먼저 서성일 것이다 라는 뜻일까요?
네, 맞아요. 뭔가 저도 막 이렇게 확 다가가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괜히 옆에서 좀 걸리적거리게 쭈뼛쭈뼛.
오. 음. 어, 정말요?
네.
새벽 공원에서 서성이고 있을게. <laughs>
어, 감기 조심하세요. 네.
오빠는 잘 때 모기 소리가 나면 잘 잡고 자요, 그냥 자요?
저는 무조건 죽여버립니다.
무조건 잡는 팟이군요.
네.
전 참고 숨고 그냥 보내는 편이거든요.
뭐, 네, 제가 O형이라서 잘 물리나 봐요.
조호영입니다.
아, 화이팅.
루시와 임창균의 공통점 세 개만 말해주세요 해주셨어요.
공통점, 순하다, 눈이 이쁘다, 그리고 얌전하다.
헤이즈 디제이님, 임창균님 언제까지 귀여우실 건지 좀 여쭤봐 주세요 해주셨는데 그건 계획이 있나요?
이제 몬베베 분들이 저랑 같이 함께하는 한 계속 귀엽지 않을까. 네.
와!
<laughs>
오늘 행복하셨죠?
그럼요, 행복했습니다. 안녕.